안녕하세요. 베트남에 살고 있는 준우 아빠입니다. 준우는 이십사 년 이월 삼 일생으로 오늘이 딱 십팔 개월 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사십 도에 육박하는 뜨거운 베트남 여름. 아침 일찍 할머니께서 준우 먹으라고 베트남식 쌀국수를 한 그릇 후딱 하고 난 다음에 아주 야무지게 포도도 냠냠하고 있는 준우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요즘 준우는 가리는 거 없이 밥이든 과일이든 정말 잘 먹습니다. 그런 점을 보면 식성은 엄마를 완전 닮은 것 같아요. 엄청 잘 먹어요, 둘 다. 그리고 요즘 우리 준우는 말귀를 잘 알아듣는데요. 물론 베트남어지만 귀가 어디 있는지 엄마가 tai ở đâu, tai ở đâu 하면 귀를 콕 집고 집어도 집어도 하면 콕 집어요.
Này mẹ mồm này nhá.
비록 베트남어지만 한국어로도 지금 제가 퇴근하고 나면 뭐 일요일이나 퇴근 후에 한국어도 정말 열심히 가르치려고 많이 노력은 하는데 잘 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뭐 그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준우는 아침 일찍 형아랑 누나랑 같이 신나게 뛰어놀고 있는데요. 와이프가 베트남 야채를 깨끗이 씻고 있어요. 특히나 오늘 먹을 음식은 생선 샤브샤브 lẩu cá, 베트남어로 lẩu cá라는 생선 샤브샤브입니다. 어떻게 먹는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샤브샤브 요리를 많이 먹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왜 샤브샤브를 많이 먹느냐? 첫 번째, 건강하고 가벼운 식사. 신선한 야채와 살코기, 해산물을 끓여 먹기 때문에 영양가가 높고 건강에 유익합니다. 기름기는 최소화하고 소화도 쉬워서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친목, 도모와 소통.
조심해.
여러 사람들이 함께 끓여 먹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대화와 친목을 도모할 수 있어서 가족, 친구들과 즐기기에 아주 적합한 게 샤브샤브입니다. 연뿌리 같죠? 응? 연뿌리 같은데.
Ở đâu cho?
자, 요즘 옹알이가 많이 늘었어요, 준우는.
Ở đâu ra rồi?
어, 맛있다. 고마워. 요리에 관심이 많은 건지 젓가락 가지고 노는 걸 이 오늘 딱 준우 십팔 개월째 되는 날.
이십사 년 이월 삼일 태어나서 오늘은 팔월 삼일, 이십오 년 팔월 삼일입니다. 햇빛은, 뜨거운 햇빛은 있지만 여기 위에 물이 졸졸졸졸 물 틀어놔서 분위기 있게 물도 떨어지면서 이제 시원하게끔 완전 지금 삼십칠에서 삼십팔 도 햇빛이 쨍쨍 나는 날씨입니다. 그런 날씨에 오늘 이렇게 이열치열이라고 뜨겁게 생선 매운탕, 고춧가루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매운탕이라기보단 그냥 맑은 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샤브샤브 수준의 이제 그런 식으로 해먹을 예정입니다. 간장, 땡초 팍팍 해서 찍어 먹으면 매콤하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베트남 좌우, 좌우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베트남 야채죠. 꼭 베트남 분들 엄청 많이 드세요.
Anh ấy không biết anh hãy dậy, anh ấy chưa ăn bao giờ.
아, 준우야.
À.
안 먹어?
Cơm không nào?
준우 밥 많이 먹어. cái này 비젤 응? 밥 많이 먹어.
Cái đùa.
그리고 베트남 문화적 특성도 있습니다. 이처럼 신선하고 건강하며 공동 식사와 친목을 중요시하는 베트남의 식문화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샤브샤브가 인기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Để cho chị thế xong đi đã.
샤브샤브 먹을 때 요 라면, 라면 또 요게 별미거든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Một đàn bướm vây quanh,
한숨 자고 난 뒤에 십사 시 한창 뜨거울 때 준우는 또 목욕을 한번 시켜줍니다.
vây quanh con chim. Đây này, cây nó to này không ạ?
이 더위를 식혀줄 차가운 물, 이게 정말 좋아요.
Cây nó to này đây. Biết rồi, biết sao.
박린 가기 전에 장모님의 어머니, 즉 준우에겐 증조 외할머니죠. 증조 외할머니께 인사를 드리러 방문했습니다. 집에는 롱안이라는 과일이 벌써 한가득 열려 있습니다. 강아지가 어느덧 벌써 이만큼이나 컸네요. 할머니는 준우가 마냥 반갑기만 합니다. 준우도 낯을 가리지 않고 할머니를 대합니다. 포도를 하나하나 따서 나눠주는 우리 귀여운 준우, 정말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Cảm ơn.
준우야, 앞으로도 항상 배려하고 베풀 줄 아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되어라. 아빠가. 집에 잘 익은 밑을 보고 와이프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죠. 사탕수수 파는 과일 가게. 우리는 집에 오는 길에 달달하고 시원하게 한 잔씩 목을 축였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피자 헛 들러서 제가 좋아하는 피자 세트로 삼십일만 구천 동 결제하고 갑니다. 일요일 마지막 석식은 맛있는 피자와 스파게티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우리 준우의 스파게티 먹방 함께 보실까요? 엄마도 먹방, 준우도 먹방. 맛있죠? 짜잔! 아, 안존염 파인애플 고조. 안녕냐? 많이 드세요.
Vướng tóc lên ghế buộc cả tóc lên, gió bay hết lên rồi. Đấy. Ừ, cái này đi. Mày ăn thử đi, ngon không?
어때?
Nó đóng giò rồi. Đóng giò
이렇게 오늘도 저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Đấy, vào trong.